네, 안녕하세요. 머니스튜디오입니다. 오늘 6월 4일 어제 장 마감한 내용들 한번 살펴보면서 오늘 시작하도록 할게요. 우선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몇 가지 뉴스 찾아놨으니까 같이 한번 살펴보는 걸로 하고요. 오늘 같은 경우는 핵심 내용은 이거예요. 10년물 국채금리가 4.401%로 급락해서 긍정적이라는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미국 경제지표 둔화에 주목하며 미국 연방준비제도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여전히 열어둬야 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해요. 그리고 CME그룹의 페드와치 툴에 따르면 9월 미 연준의 25bp 인하 확률은 51.4%로 높아졌다고 합니다. 이러한 내용들 같이 한번 다뤄보면서 뉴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국 뉴욕 증시 9월 금리 인하 기대하며 나스닥 반도체 등 기술주 상승 전환 한번 살펴볼게요. 에너지 관련 지수는 2.6% 급락했다고 하고요. 산업과 유틸리티 지수는 1%대 하락했다고 하네요. 반면에 헬스, 기술, 커뮤니케이션 관련 지수도 상승했다고 하고요. 이거는 말씀드린 내용이죠. 아래 본문 내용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미국 뉴욕 증시는 6월 첫 거래일을 혼조세로 마감했다. 나스닥과 S&P 반도체 지수는 오르고 다우 지수는 하락세로 장을 마쳤다고 합니다. 개장 직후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기술적인 문제가 발생해 버크셔 해서웨이 클래스 A의 주가가 99.97% 급락한 것으로 잘못 표시되는 등 혼란을 빚어지기도 했다. 엄청난 사고였죠, 사실. 3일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다우존스는 전장 대비 0.3% 하락한 38,571.03으로 기록하며 마감을 했고요. S&P는 0.11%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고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0.56% 어느 정도 올라준 경우죠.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0.57% 상승한 채로 장을 마쳤다고 해요. 주요 종목으로는 엔비디아가 4.9% 상승한 것을 비롯해 애플 0.9%, 메타 2.2%, 아마존 1%, 구글의 알파벳이죠. 알파벳 0.3%, 코인베이스 2.4%, ARM 5.4% 상승한 채로 마감을 했고요. 하락한 종목 살펴볼게요. AMD 2%, 테슬라 1%, 마이크로소프트 0.3%, 넷플릭스가 1.2% 하락하며 장을 마감했다고 합니다.
미국 국채금리는 이날 오후에도 큰 폭의 하락세를 나타내고 있다. 현지 시간 오후 4시 26분에 현재 10년물이 전날보다 0.1118포인트, 1118% 급락한 4.394%로 나타내고, 2년물이 전날보다 0.079% 하락한 4.814%를 기록하고 있다 라고 보여주고 있네요. 외신과 연합뉴스에 따르면 이날 나스닥 지수는 S&P 지수와 더불어 4거래일 만에 반등을 했다고 하고요. 다우 같은 경우는 5월 31일 하루 만에 500포인트 이상 급등한 여파로 이날 조정을 주면서 되돌림 장세를 보였다고 해요. 이날 미국 뉴욕 증시는 장 초반에 시세 오류로 소동을 겪었다. NYSE에서 기술적 결함이 발생하면서 워렌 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가 99% 넘게 폭락한 것으로 표시되는 등 일부 주식의 주가가 잘못 표기됐다. NYSE는 영향을 받은 주식의 거래를 중단하고 이번 사태가 보안정보 프로세서 오작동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설명했다. 아울러 시장 참가자들은 신제품을 선보이는 반도체 기업들에도 주목했다. 엔비디아 젠슨 황 최고 경영자죠. 젠슨 황 CEO는 차세대 AI 그래픽 처리 장치인 루빈을 처음으로 공개하고 2026년에 생산할 예정이라고 발표한 바가 있네요. 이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엔비디아는 주가가 지금도 굉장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지만 5%라는 수치를 또 올려놨고요. 다른 뉴스도 한번 살펴볼게요. 대부분 다 비슷한 내용이죠. 미국 전망 악화 등 영향 혼조세를 나타냈다라는 내용이고요. 어제 발표된 제조업 구매자 관리 지수죠. 48.7로 하락을 했다고 하고요. 국채금리도 말씀드린 대로 급락을 했다고 하네요. 이 부분은 다 보여드렸던 내용이고요. 뉴욕 증시는 미국 제조업이 두 달째 위축세를 이어갔다는 소식은 투자 심리를 악화시켰다. 경기 전망이 악화되면서 국채 수익률은 큰 폭으로 내렸고요. ISM은 5월 제조업 구매자 관리지수 PMI죠. PMI가 48.7로 4월 49.2를 기록했던 것보다 하락했다고 밝혔고요. 이는 금융시장 전문가 기대치 49.6을 밑도는 수치라고 합니다. PMI는 50 이상이면 경기 확장, 미만이면 위축을 나타낸다고 하네요. 일반적으로는 건설 경기도 부진했다고 합니다. 미 상무부가 발표한 건설 지출은 지난 4월 예상을 깨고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처럼 경기 둔화 조짐이 나타나면서 2분기 GDP 예측치도 하향 조정이 됐다고 합니다. 애틀란타 연방준비은행의 GDP 나오는 이날 두 개 지표 발표 후 2분기 GDP 성장률을 예측치를 1.8%로 낮춘 바가 있고요. 다만 경기가 약해질 것으로 전망이 된다고 합니다. 오는 9월 연방준비제도가 기준금리 인하에 나설 거라는 기대는 확대됐다고 합니다. CME그룹의 페드와치 툴은 연방기금 금리 선물시장 참가자들은 오는 9월 금리 인하 확률을 59%로 반영했다고 하고요. 시장 참가자들은 연준이 올해 9월과 12월 총 두 차례 금리를 내릴 것이라는 시나리오를 가장 유력하게 보고 있다라고 합니다. 시장에서는 연준의 금리 인하 기대를 강화하며 주식시장을 띄우던 경기 지표상 악재가 더 이상 호재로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고 전망이 강화되고 있다고 합니다. 이거는 똑같이 말씀드렸던 내용이죠. 폰에 관한 내용이고요. 다른 추가 종목들에 관한 내용들이에요. 이 부분도 앞서 말씀드린 내용이고요. 추가적으로 보셔야 될 건 국제유가가 3.6% 하락했다고 합니다. 다 같은 내용이니까 넘어가도록 할게요. 한편 국제유가는 석유 수출국들이 1년 동안 감산을 유지하기로 합의하면서도 향후 일부 감산 규모 축소를 시사했다는 소식에 4개월 만에 최저 수준으로 하락했다. 이날 뉴욕 상업거래소에서 근월물인 7월 인도 서부 텍사스산 원유는 2.77달러 3.6% 하락한 배럴당 74.22로 거래를 마쳤다고 합니다. 오늘 살펴볼 내용들은 요 정도 그냥 간단하게 짚고 넘어가시면 되실 것 같고요. 오늘 구인 인원 살펴보셔야 되시고요. 내구재 수주 4월 거, 제조업 수주 4월 거 나올 예정인데 다 11시에 예정되어 있으니까 보실 분들은 참고하셔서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오늘은 이 정도까지만 간단하게 내용 짚고 넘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